음, 음, 음. 어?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 사람이 한 달에 150을 벌면 정말 사람으로 살 수가 있는 금액이라고 해. 그러니까 <laughs> 사람답게가 아니라 사람으로 간단간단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게 한 달에 150이라고 얘기를 해요. 노동을 통해서 150 번다는 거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150 정도 금액이면은 월세를 내고 가스비 내고 먹고 쓰고 하는 데까지 거의 최소의 비용이 된다는 거지. 그럼 봐봐, 오늘만 살 건 아니잖아. 150을 벌어서 사는데 한 달 사는데 150이 드는 것 뿐이니까 오늘만 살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30살에 취업을 했다고 치면 60세까지 돈을 벌고 그 다음에 90세까지 또 이렇게 노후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30년 전 100만 원과 지금 현재 100만 원의 가치는 굉장히 다르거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내가 지금 벌고 있는 돈에 최소한 2배에서 3배를 벌려고 한단 말이지. 그래야 노후 대비까지 되니까. 그러면 450 이 정도에서 500을 벌려고 사람들이 하는 거지. 근데 물론 이게 꿈의 숫자기도 해. 어떤 사람들이 그러면 연봉이 한 5천이 넘는 건데 이런 거 가능하냐. 그러니까 연봉을 5천을 기준으로 둬서 사람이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기준이라고는 하는데, 이거는 통계자료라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5천을 벌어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연봉으로 1년에. 지금 너네들은 엄마 아빠가 해준 너네 방이라고는 하는데 그 엄마 아빠 방이야. 니네 거 아니야. 그 등기부등본 보면 엄마 아빠 거로 돼 있어. 엄마 아빠가 주는 돈 갖고 사니까 잘 모르잖아. 엄마가 이제 너 그래 너는 공부만 해라 그랬는데 공부만 안 하죠. 그거만 안 해요. 다른 건 다 하는데 엄마 아빠 돈으로 엄마 아빠 집에서 공부만 안 하고 있어요. 어쨌든 내가 돈 얘기를 왜 해요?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돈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자, 돈을 버는 방법은 두 가지잖아. 크게는 두 가지야. 뭐냐면 정신적 노동을 통해서 또는 육체적 노동을 통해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 선생님 사업하는 것도 있잖아요. 자, 사업을 하려면 최소한 5천 이상의 자금이 필요하거든. 너 5천 있니? 우선 사업은 배제하고 얘기해야 돼. 왜냐면 사업은 경험하고 자신의 아이디어, 자금 이런 세 가지가 다 아울러지고 거기다 운도 따라야 되는 거라서 사업은 예외적으로 두고, 자본금 하나도 없이 돈을 버는 방법은 아까 말했던 대로 육체적인 노동과 정신적 노동이 있는데, 육체적인 노동은 세분해 보면 이런 거 있잖아. 전문적인 육체적 노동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게 벽에다 막 그림을 그렸어. 이렇게 나무를 그렸는데 막 새가 와서 부딪혀 탁 하고 딱 쓰러져 죽어 막 이러면은 대단히 잘 그리는 거거든. 예술 수준인 거야. 그리고 막 네가 노래를 막 불렀는데 다른 사람이 감동의 눈물을 한 2리터 흘려. 이러면은 솔직히 공부 안 해도 되거든요. 그지? 근데 이런 노동은 또 제외를 하자고. 보통 타고난 게 없잖아. 엄마가 맨날 그러잖아. 너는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니? 뭐 이런 식으로 할 정도니까 그거는 제외하고, 두 번째로 보는 게 뭐냐면 고강도 노동이 있어. 예를 들어서 벽돌 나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하루 일당을 많이 주는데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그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 하루 일당, 이제 노가다라고 부르죠. 공사판에서 막노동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게 대단한 게 그거 하루 이틀 하면, 저도 옛날에 한 3년 정도 주말마다 나가서 그걸 한 적이 있는데 몸이 아파. 아프고 막 근육통에 막 장난이 아니야. 아무리 몸이 좋아도 그거 일주일 이상 계속하는 거 되게 힘들어요. 그분들 대단한 의지력으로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너네들이 그거를 잘 못할 거라는 예상이 되죠. 왜? 의지가 없어. 의지도 없고 체력도 없어. 맞지? 체력도 없잖아. 뭐 이렇게 체육 시간에 보면 저쪽 벤치에 앉아있고 막 운동을 왜 해요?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선 이것도 힘들고 하기 싫겠지. 아니면 이제 단순 뭐 알바식으로 이렇게 단순 뭐 날라주고 쓰레기 치우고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도 너무 페이라 그래서 월급이 작잖아. 그리고 또 그런 거 하면은 막 굉장히 무시받는 느낌 받는다 그러더라고. 나는 이제 그런 일도 했을 때 돈만 받으면 되게 좋았거든. 노동의 가치는 굉장히 소중한데, 우리나라가 그런 노동의 가치를 소중하게 안 여기는 나라라서, 그런 육체적인 노동에서 이탈리아나 이쪽은 노동의 가치가 굉장히 높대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적인 노동 쪽으로 많이 가는 거지. 정신적인 노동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 대기업에 들어간다든가. 이제 중소기업은 월급이 너무 낮으니까 대기업 쪽으로 입사하고 싶어 한다든가, 아니면 공무원이지. 공무원은 페이가 뭐 적다 그러는데, 월급이 적다고 하는데, 그래도 연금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 이제 서로 보완을 해주는 거지. 결과적으로 아까 그 5천이라는 돈을 모아서 나는 노후 대비까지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대기업에 들어가려면 문과, 이과로 나눠서 한번 볼게. 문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최상위 학교를 나와야 대기업에 입사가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과 같은 경우는 최상위 학교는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전공이 맞아야 되는데, 이과 공부 자체가 난이도가 더 높으니까, 전공 공부 자체가 난이도가 높으니까 결과적으로 이걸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고등부 공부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야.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나는 공무원을 할 거예요 라고 하는데, 공무원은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할 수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공무원에서도 기본적으로 구급 공무원 같은 국영수 위주로 보고, 맞잖아. 5과목 기본 과목 거의 그대로, 행정법 빼놓고는 대부분 그대로고, 그리고 나머지 더 상위에 있는 공무원이 된다고 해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행시라는 걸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 공부는 습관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공부 안 하던 애가 갑자기 그걸 준비해서 될 가능성은 굉장히 적은 편이야. 평소에 꾸준하게 공부를 했던 애들이 나중에 가서 이제 그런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는 걸 습관을 길러놓는 거지. 그게 목적이 어떻게 됐든 알 수 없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아, 저는요, 10년 후에는 어떻게, 자, 어떤 경제학자든 어떤 미래 예측학자든 3년 이후의 미래를 예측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신앙이나 점성술에 가깝다고 얘기를 한다고. 알지 못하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습관을 기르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때 밑바닥에 깔아놓을 지식들을 지금 배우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지. 그래야 인간처럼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리고 노후에도 인간처럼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걸 준비를 하지 않는 너는 비난받아 마땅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좀 도움이 됐나요?